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레미야 21장 1절부터 14절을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1장 1절에서 23장 8절까지는 유다 다윗 왕조의 왕들에 대한 신탁, 곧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전하도록 맡기신 말씀들의 모음집이 나오는데요. 즉 예레미야 당시의 왕들이었던 요시야와 살룸, 그리고 여호야김, 그리고 고니야, 마지막으로 시드기야, 이렇게 등의 그 5명의 개별 왕들에 대한 신탁들이 먼저 나옵니다. 근데 여기 다른 데서는 이 왕들에 대한 명칭들이 약간 다르게 표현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살룸은 또 여호아하스라고도 이렇게 말해지기도 하는데요. 역대상 3장 15절에 따르면 아마도 이렇게 살룸은 출생명, 이렇게 태어났을 때 이렇게 원래 이렇게 붙여진 그 이름이었 반면에 여호아하스는 이렇게 통치명, 왕이 되었을 때 그때 새롭게 권위를 어떤 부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진 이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여호야김은 엘리아김이라고도 이렇게 칭해지기도 하는데요. 열왕기하 23장 34절에 따르면 여호야김은 애굽왕 바로 느고가 붙여준 통치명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름은 엘리 아김이었다는 말이 되겠죠. 또 고니아는 여호야긴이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요. 아마도 고니아는 출생명이고 여호야긴은 통치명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시드기야는 또 이렇게 맛다니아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열왕기하 24장 17절에 따르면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붙여준 통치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맛다니아였다라는 그 말이 되겠죠. 예, 이런 먼저 이 다섯 개별 왕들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그런 말씀, 그런 신탁의 말씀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유다 이렇게 왕조 전체에 대한, 개별 왕들이 아니고 유다 왕조 이렇게 전체에 대한 그런 신탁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종말의 유다 왕조를 회복시키실 다윗 혈통의 한 의로운 왕에 대한 신탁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종말의 의로운 왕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1장 3절부터 4절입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예, 이 5명의 이렇게 마지막 왕들을 끝으로 이제 그 대가 이제 다윗 왕조의 대가 끊겼는데요. 이것을 이제 다시 새롭게 영적으로 이렇게 궁극적으로 이어가실 분이 예수님이라는 뜻이 뜻입니다. 예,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그 유다 왕조의 마지막 다섯 왕 중에서도 맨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에 대한 신탁, 곧 하나님의 심판에 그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나오고요. 다음으로는 시드기야 왕 당시의 백성에 대한 신탁이 간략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다 다윗 왕조 전체에 대한 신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왕조 전체에 대한 신탁은 뒷장인 22장 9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단락인 1절부터 7절에 시드기야 왕에 대한 말씀은 그의 왕국을 멸망시키는 궁극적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바벨론 제국의 왕이 이끄는 전쟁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지만 그 이면에서 실제적으로 그들이 전쟁에서 피하고 그들에게 전염병과 기근이 임하도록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1절, 2절에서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매우 모욕적으로 느껴질 만한 행동을 하는데요. 즉 앞에 19장, 20장에서는 성전 총감독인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홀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목에 나무 고랑을 채워 감옥에 가두는 악행을 저질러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죽고 싶을 정도로 참담하게 이렇게 한 반면에 여기서는 갑자기 시드기야 왕을 비롯한 유다 지도층의 태도가 돌변하여 내 예언대로 진짜로 바벨론이 침공을 했으니 우리를 구해 주시도록 제발 하나님께 대신 기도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이 진정으로 과거의 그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사죄하며 회개했다면 그 요청을 받아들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들의 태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이 전혀 아닙니다. 2절 끝부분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곧 바벨론의 왕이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혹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수도 있다는 말이 되겠죠. 이것은 하나님이 혹시 도와주실지도 모른다는 반신반의의 태도, 더 나쁘게 말하면 하나님을 자신들의 욕망에 따라 그냥 조종하려는 완전히 불신앙적인 세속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3절부터 7절에서 예레미야는 그들의 요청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즉각적으로 바벨론 군대에 의한 멸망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임을 확인해주고 더 나아가 하나님 자신이 그들을 심판하는 궁극적 주체이심을 거듭하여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로 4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 드리리라. 하나님이 그들이 준비한 무기를 성 밖에 나가 제대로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밀려서 후퇴하도록 하시며 또 그 무기를 성 안에 쌓아놓고만 있게 만드실 것이라는 뜻일 것입니다. 또한 5절입니다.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이것은 유다의 진정한 적은 바벨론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이신 것으로 여기게 하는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6절은 전염병으로 그들과 그 짐승을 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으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마지막으로 8절은 하나님이 시드기야 왕을 비롯한 많은 자들을 포로로 끌려가며 잔인하게 죽게 만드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시드기야 왕을 향한 말씀인 앞구절과 대조적으로 일반 백성을 향한 말씀인 다음 구절 곧 8절부터 10절은 그 일반 백성들이 이 바벨론의 침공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는 점에서 약간은 보다 희망적이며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일반 백성에게 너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벨론 군대에게 투항하는 길 뿐이라고 알려주십니다. 9절입니다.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치욕을 당하게 될 것이지만은 그래서 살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을 완고하게 무시하며 거절하는 왕이나 지도층과는 달리 백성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좀 더 열려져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좀 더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셔서 이런 투항의 권고를 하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구절인 11절부터 14절은 유다 지파였던 다윗에 의해서 세워진 유다 왕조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그것은 특별히 유다 왕국이 멸망에 이르게 된 세 번째 주요 원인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 원인은 우상숭배이며 두 번째는 안식일을 범한 일이었다고 한다면 이 세 번째는 바로 그 왕들이 정의와 공의를 시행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12절입니다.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신명기 17장 18절부터 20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들에게 율법서를 늘 자신의 곁에 두고 읽고 배우며 그 하나님의 율법대로 행할 것을 명령하시면서 바로 그럴 때 그 왕위와 왕조가 영원할 것임을 약속하시는데요. 그 율법서란 창세기에서 신명기까지의 모세 오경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 오경의 율법에는 하나님께 제사하며 예배하는 법에 대한 규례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와 과부와 나그네 등의 약자의 생존과 권리를 지켜주는 수많은 사회적 정의와 공의에 대한 규례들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정의와 공의에 대한 규례를 왕이 솔선수범하여 지키고 법과 제도를 통해 시행할 때에 그 왕국이 안정되고 번영하며 오래 지속할 수 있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정의와 공의의 율법을 잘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유다 왕국이 이미 내부적으로 분열되고 썩어가고 있어서 외부의 공격에 대처할 힘을 상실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삼면이 계곡으로 둘러싸여 있는 높은 바위산의 평원에 위치하여서 천혜의 요새였으며 주전 701년 북이스라엘을 이미 무너뜨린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거센 포위 공격을 이겨낸 이후 더욱 자만에 빠져있던 유다 왕국의 수도 예루살렘 성은 이번에는 견디지 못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고 맙니다. 13절부터 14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그 왕들부터가 정의와 공의의 율법을 잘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친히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런 뭐 지리적인 그런 요새로서의 그런 그 장점이 전혀 무용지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명시된 정의와 공의의 규례들을 지키지 않고 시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끝내 멸망하게 되는 일에 대해서 교훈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회와 교회에서도 특별히 지도자된 자들이 정의와 공의의 원칙을 망각하지 않고 기억하며 실천할 수 있게 하소서. 요즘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복지제도가 점차, 점차 약화되며 중산 서민층의 경제생활도 침체돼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대기업과 부동산을 가진 부자 등의 이익에 편중된 정책들이 제고되며 국민 누구나 과학기술과 산업의 발전에 혜택을 골고루 누릴 수 있게 하소서.
작고 약한 교회들을 거의 배려하지 않는 맘몬에 사로잡힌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교회가 사회보다 먼저 나눔을 실천하며 하나됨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